소리가 너무 정확하게 들리니까 노래 부르기가 너무 편했어요.
자, 지금 사랑하고 계신 분만 박수!
It's the calm before the storm. Things aren't as they were before. You best start bracing. Did you think you could keep us out? Shut the gates, forget us now. Tides are changing.
지금 영상을 지금 두 개째 찍고 있는데요. 우리 곽 대표님이 진짜 고문관인 게 뭐냐면 배고픈 줄도 모르나 봐요. 여러분들에게 한 개라도 더 소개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계속 영상을 찍자는 거야 지금. 아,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좌우지간 그렇고 이제 영상을 또 찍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스피커는 모니터 스피커예요. 예, 이 모니터 스피커는 10인치, 12인치, 15인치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잖아요. 앰프가, 야, 어디에? <laughs> 이쪽이 언제 바꿔놨어? <laughs> 앰프가 내장된 모니터 스피커입니다.
네.
마이티 M10입니다.
네.
그리고 마이티 M12라는 모델입니다. 마이티 M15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니터 같으면은 이제 coaxial 타입이어서
Coaxial이라는 건 동축이라는 거예요.
네.
제가 그 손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요만한 스피커가, low 스피커가 있고, 우퍼죠, 우퍼. 가운데에 고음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동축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장점은 지금 전원을 올려놨는데 active 스피커지만 보시면은 잡노이즈가 지금 틀어놨는지 안 틀어놨는지 모르겠죠.
hiss가 하나도 없네. 그러니까.
예, 전혀 그 노이즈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곽 대표님하고는 완전 다르네.
네, 지금 <laughs> 전원 on한 상태입니다.
잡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켜놓은 거예요.
네.
와, 그리고,
그리고 얘가 pole cup이 있어가지고 예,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폴컵이 있어요. 이게 폴대로 꽂아가지고, 폴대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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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이게 plywood로 이제 제작이 됐고, 네, 합판이요.
네. Plywood는 합판.
MDF 아닙니다.
<laughs> MDF는 집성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톱밥 같은 걸 콱 압축시켜 놓은 거.
MDF는 좀 이제 약하고, 예. 네. 그렇죠.
네.
그거보다 이제 합판이 훨씬 더 이제 튼튼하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칠이 굉장히 이제 그 벗겨지지 않는 칠이에요.
네. 칠이 굉장히 단단한 칠이에요.
네.
네, 딱 봐도.
네.
예.
그리고 플라잉 우드지만은 또 가볍다.
무게. 한 손가락, 한 손가락으로, 한 손가락으로.
한 손가락으로 든다.
와, 와, 한 손가락.
네.
야, 저도 한 손가락 해볼게요.
애끼로? <laughs> 애끼도 돼?
제가 지금 테니스 엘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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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애끼, 와.
야, 이렇게 가벼워. 가벼운데, 소리도 가볍냐?
네.
절대 그렇지 않다.
그렇죠.
네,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럼 음악으로 하기 전에 또 목사님 설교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말도 함부로 못하게 되고 행동도 함부로 못하게 되고 사람이 함께 있든 없든지 내 마음의 생각조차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이면 내 생각을 다 접어버리고
아, 와, 똑똑 부러진다. 와, 와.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혹시 곽 대표님, 그 스님 말씀은 없습니까?
네. 스님 말씀 찾아볼까요?
목사님만 들어주면 이게 편파적인 그런 게 될 수 있으니까. 이게 다음은 스님 말씀하고 이제 신부님 <laughs> 말씀 세 가지 버전. 자, 편파적인 거 안 돼. 다시. 자, 스님 버전.
힘들고 괴롭고 답답합니다. 오늘은 그런 답답한 것이 있으면 종류에 관계없이 무엇이든지 물어서 함께 얘기해보는 그런 법회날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가세가 기울어 바닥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우리가 죽는 게 참 싫은 이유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요. 죽고 난 다음엔 도대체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인가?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죽고 난 다음엔 우리는 천당에 가요.
그리고 음악을 한번 이제, 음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악 테스트. 와, 잘 나온다. 시원시원해요, 소리가. 자, 이번에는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마이크로 테스트. 피드백은 굉장히 강합니다. 피드백은 굉장히 강해요. 한번 마이크 테스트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헤이. 이쪽에서 소리 잘 들리게 이쪽에서. 하나, 둘, 셋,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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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그러지는 것도 없어요. 와, 이게 10인치인데 굉장히 선명하고 잘 들려요. 잘 들리고 <laughs> 나중에 가격 들어보면 굉장히 놀랍니다, 여러분들. 피드백도 뭐 거의 없고 그냥 아주 초고역대 살짝만 만져주면 EQ로 뭐 거의 피드백 걱정 안 해도 되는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음악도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음악도 굉장히 댐핑 있게 나옵니다. 그 음악하고 제 목소리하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리버브도 살짝 주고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음악은 충분히 큽니다. 지금 제 목소리도 충분히 잘 들리고 있어요. 리버브도 잘 들립니다. 리버브도 아주 잘 들리고 있어요. 소리를 질러도 제 목소리를 잘 받아주고 있어요. 저는 마이티 M10은 여기서 시연은 종료하고 12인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와, 소리가 맑고 하이 미들 대역도 굉장히 잘 나와요. 하나, 둘, 셋. 음악을 좀 줄여줘도 될 것 같아요. 음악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가격대에 뭐 이 정도 나오면 웬만한 행사 모니터로 쓰기 충분할 것 같아요.
12인치도 가볍습니다.
네. 이거 손가락 두 개. <laughs> 와, 소리가 되게 살아있어요.
한 개는 조금
멀리까지 잘 뻗어. 모니터 각도 좋고, 그리고 사이즈가 되게 컴팩트해요. 이게 종류별로 다 있는 거죠?
네, 종류별로 다 있어요.
와, 이게 방수도 되는 건가요? 우리 곽 대표님이 500ml <laughs> 남은 물을 한번 직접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뿌려주시죠. 네.
네, 흘러갑니다.
잘 흘러 내려가요. 예, 쭉쭉 흘러 내려가요. 예. 예, 급할 때 여러분들 요걸로 커버로 딱 덮어도 웬만한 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픽스사의 신형 모니터인 마이티 M10과 M12 모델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the calm before the storm. Things aren't as they were before. You best start bracing. Did you think you could keep us out? Shut the gates, forget us now. Tides are changing.